안녕하세요 여러분, 꿈꾸는 밤의 밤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 하와이 준비 영상에 이어서 하와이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여행 전 꼭 미리 알고 가셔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해요. 저도 준비할 때 엄청난 J타입이라서 철저하게 준비를 했다고는 생각했는데 하와이에 정말 가고 나니까 막상 진짜 중요한 것들을 제가 모르고 있던 게 많더라고요. 특히 한국과는 다른 하와이 문화라던가 아니면 꼭 지켜야 할 것들, 그리고 주의점, 이런 것들이 정말 여행을 할 때에는 필요한데 저는 서칭할 때 맛집이나 아니면 준비물 아니면 쇼핑 리스트 같은 것들만 꼼꼼하게 알아갔어서 그 점이 좀 아쉽더라고요. 제 여행을 되돌아보면서 하와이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하와이 가기 전 이건 꼭 알고 가셨으면 좋은 것들과 꿀팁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랑 꾸꾸가 둘 다 미국권은 처음이기 때문에 사실 미국 팁 문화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블로그 후기를 참고해서 공부를 해가긴 했었어요. 그래서 음식점이나 펍에 갔을 때에는 대부분 낮에는 15에서 20%, 저녁에는 18에서 한 25%, to go를 해갈 때에는 no tip이나 아니면 소량의 팁을 내는구나 정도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블로그에 있는 후기들 중에 잘못된 후기들이 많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음식점에 갔을 때 영수증을 갖다 주면은 거기에 직접 15%, 18%, 20% 팁 가격이 예시로 제시가 되어 있는데 거기에 동그라미를 쳐가지고 카운터에 가서 카드로 결제를 하면은 알아서 팁 결제를 해주더라 하는 식의 이런 후기요. 그래서 이런 후기들을 보고 안일하게 생각을 해서 그냥 카드 결제할 때 팁 표시만 하는구나 생각을 하고 갔었어요. 다행히 저희는 현지에서 스냅 촬영을 했었는데 하와이 생활을 좀 오래 하시는 작가님과 도란도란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올바른 결제 방식을 알게 되었어요. 일단 음식점에 가면은 빈자리가 있다고 가서 바로 앉지 않고 서버가 안내해준 자리에 앉아서 주문을 합니다. 그 다음 음식이 나와서 맛있게 먹고 있으면 적당한 시기에 첫 번째 영수증에 있는 bills를 가져다 주세요. 그럼 그 위에다가 카드 결제를 원할 때에는 결제할 카드를 올려놓으면은 서버가 가져가서 음식 가격을 결제를 하고 두 번째 영수증이랑 카드와 bills를 다시 가져다 주세요. 그럼 우리는 카드와 영수증을 챙기고 음식을 맛있게 다 먹고 나가기 전에 두 번째 영수증 밑에 팁을 쓰는 란과 사인을 하는 란이 있는데 bills에 15%는 얼마, 18%는 얼마, 20%는 얼마 팁의 예시를 참고를 해서 수기로 팁을 얼마 줄지 적은 다음에 그 밑에 자신의 서명을 하고 나가면 됩니다. 일전에 카드 결제를 한 것은 가결제여서 우리가 음식점을 나가고 팁을 적은 게 나중에 결제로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bills를 제시를 해주는 레스토랑에서 이렇게 결제하는 게 원래 정석인데 사진기사님께서 한국 사람들이 이 문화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와서 안타깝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영수증에 팁칸이 팁에 동그라미 치고 결제해달라고 그러고 막 밥 먹고 나서 무턱대고 카운터에 와가지고 결제해달라 그러고 어떤 분들은 팁 문화에 좀 거부감이 있으셔서 아예 팁을 안 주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거는 현지에서 굉장히 무례한 행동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나마 요새는 관광객들이 워낙에 많아서 그냥 레스토랑에서도 서버가 안내할 때 편하게 그냥 동그라미 치세요 하는 경우도 많대요.
아주 옛날에 사진사님이 하와이에 올 때에는 비자를 따기가 어려웠고 그래서 아예 의무적으로 이제 미국 문화에 대한 교육도 많이 받았었는데 요새는 그런 것들이 없어지고 막 블로그 같은 곳에 너무 불분명한 정보들이 많아서 더 잘못 오고 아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한국 사람으로서 팁 문화는 굉장히 낯설고 정가보다 뭔가 여분의 돈을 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막 유쾌한 문화는 아니지만 어쨌든 로마에 가면은 로마법을 따라야 하잖아요. 그래서 국민으로서 한국 이미지에 먹칠을 하지 않기 위해 이런 것들을 잘 익혀서 남은 하와이 기간 동안 팁 문화를 잘 적응을 해서 지불을 하고 왔습니다. 테이블에서 서버가 주문을 받는 경우에 결제 팁 지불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처음부터 카운터에 가서 결제를 하는 방식은 좀 다른데 이건 더 편해요. 카운터에 가서 주문을 하면 요새 하와이에서는 거의 다 태블릿 방식으로 결제 창을 띄우고 내가 직접 터치를 해서 이제 팁을 그 자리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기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마찬가지로 예시의 통상적인 15%, 18%, 20% 이제 팁을 선택을 해서 결제를 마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알아두실 점은 굳이 예시로 제시된 팁을 무조건 선택해야 되는 건 아니고 내가 커스텀을 해서 원하는 팁 가격을 직접 줄 수도 있어요. 물론 현금으로 주고 싶으면 현금으로 지불도 하고요. 서버가 빌지를 가져다 주는 곳에서도 현금을 주고 싶을 때에는 나갈 때 테이블에 살짝 올려놓고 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호텔에서도 housekeeping 팁을 줘야 하는데 호텔 급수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1일당 2에서 5불 정도 테이블에 올려놓으면 된다고 해요. 그리고 포터나 룸서비스를 이용할 때에는 마찬가지로 2에서 5불 정도를 지불하고요. 저는 블로그를 봤을 때 한 1에서 2불 정도만 올려놓으면 된다고 봤었는데 이거는 거의 10년 전 얘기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housekeeping을 매일 하지는 않고 이틀에 한 번씩 정도만 했어요. 뭔가 팁도 챙겨서 놔야 하고 외부인이 들어오면은 조금 제가 신경이 쓰여서 막 귀중품도 막 숨겨놔야 되고 좀 이런 게 좀 번거로워서요. 저처럼 매일 housekeeping을 원치 않으시면 외출하실 때 바깥에 Do not disturb 사인을 걸어두고 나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안전 문제에 관한 얘기예요. 저희는 신혼여행이라는 그 좀 꿈에 겨워서 이런 문제는 생각을 하지 못했었는데 현지 가이드분께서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한 도난이나 강도들이 생각보다 하와이에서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이제 영어도 잘 못하고 신고도 잘 못하는 동양인 관광객들을 타겟으로 주로 관광지에서 렌터카로 보이는 차들을 털어서 짐을 가져가거나 아니면은 와이켈레 아울렛 같은 쇼핑지에서 주차장에 오는 길을 기다리고 있었다가 막 흉기로 위협을 한 후에 그날 산 물건들을 싹 다 가져간대요. 그래서 이런 류의 일들이 너무 많아서 주차장에서 막 반짝반짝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강도들이 다 자동차 유리창을 다 깨부숴가지고 그 유리 때문에 바닥이 반짝반짝하는 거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정말 심각한 수준이어서 아예 하와이 현지 주민들에게 공식적으로 조심해야 된다고 공문 메일도 왔다고 해요. 사실 강도를 만나느냐 아니냐는 조금 운에 따른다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타겟이 될 가능성을 낮추려면 일단 관광지 주차장에서 차를 주차하실 때에는 최대한 차 안에 아무것도 없도록 보이게 깨끗하게 비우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귀중품이나 현금은 이제 무조건 호텔에 놔두고 그날 사용할 만큼 아주 소량만 현금을 소지하고 다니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늦은 시간에는 외출을 좀 삼가고 이제 만취를 하거나 이러면은 당연히 안 되겠죠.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컨버터블 차량을 렌터카로 빌리시는 경우가 많은데 하와이에서 이 차를 타고 있으면은 당연히 관광객이라고 인식이 있어가지고 게다가 또 그 차가 트렁크도 작잖아요. 그래서 뒷자리에 짐을 많이 둬가지고 타겟이 잘 된다고 해요. 이 도둑들은 1분 안에 이제 얼른 유리를 깨가지고 물건을 훔쳐가는 게 목적이어서 트렁크까지는 상대적으로 잘 안 건든다고 해요. 근데 SUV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내에 짐이 유리로 보이기 때문에 좀 짐이 있다 싶으면은 뒷유리를 깨서 가져간다고 합니다. 저희는 렌터카를 2일을 빌려서 운전을 했었는데 해외에서 운전을 한 경험이 몇 번 있었는데도 긴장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렌터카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를 챙겨가세요. 저희도 챙겨가가지고 정말 유용하게 잘 썼어요. 없었으면 너무 불편할 뻔했어요. 먼저 미국은 단위가 한국과 다른 것 아시죠? 그래서 킬로미터 단위가 아니라 마일 단위예요. 그래서 운전을 하면서 속도가 마일로 뜨면은 잘 감이 안 오긴 하더라고요. 1마일은 1.6km, 10마일은 16km입니다. 도로마다 준수 속도가 구글 맵에 뜨니까 그대로 잘 지켜서 운전을 하시면 돼요. 하와이는 과속 카메라 단속이 거의 없어요. 네, 하지만 경찰 단속이 종종 있기 때문에 만약 걸리면은 범칙금을 엄청 내야 된대요. 실제로 가이드님과 섬 투어를 하는데 중간중간에 경찰이 막 과속 차량을 잡아서 딱지를 떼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실전 운전에서 주의하실 점은 스탑 사인이에요. 길을 가다 보면은 빨간색 팔각형의 스탑 표지판이 있는데 요거는 굉장히 이제 많이 보였고 구글맵에서도 여기에 스탑 사인이 있다고 표시가 돼요. 이때에는 완전히 정차를 해야 되는데 슬금슬금 정지하는 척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정지를 해서 3초를 세고 출발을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옆에서 인간 내비게이션을 하면서 이제 스탑 사인이에요. 막 정지하세요. 1초, 2초, 3초 이제 가세요. 이런 식으로 운전을 했거든요. 그리고 하와이 와이키키 쪽은 이제 거의 일방통행이 많아요. 그래서 차를 운전을 할 때나 길을 건널 때나 일방통행인 점을 좀 숙지를 하셔서 차를 주의를 하셔야 되고 비보호 좌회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맞은편의 차량을 보시고 좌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우회전인 경우에는 조금 한국이랑 비슷한데 No turn on red 이 사인이 있는 경우에는 직진 신호가 파란불일 경우에만 우회전이 가능해요. 둘 다 익숙하지 않아서 조수석에 탄 저도 꾸꾸가 운전을 할 때에는 주변을 엄청 예의주시하면서 표지판을 잘 봐줬어요. 그리고 하와이 고속도로는 무료여서 톨게이트 비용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이제 조심 또 조심, 낯선 곳에서의 운전인 만큼 과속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운전하시는 게 좋겠죠. 아, 그리고 주유 문제. 이 주유가 진짜 예상 못한 하와이 최대 난제였어요. 거의 다 셀프 주유인데 중간에 주유하다가 꾸꾸는 멘탈이 나가서 주유하다 말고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한참 동안 둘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한 후에 다시 주유를 했어요. 일단 주유소에 가셔서 차를 세우고 주유기 번호를 확인을 합니다.
기계 앞에 크게 써져 있어요. 이때 주유구가 어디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저희는 기껏 대놨더니 이제 반대편에 주유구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주유소 안쪽에 있는 편의점으로 들어가서 카운터 직원에게 내 주유기 몇 번에 얼마 얼마 주유를 할 거다 이렇게 말을 하고 돈을 지불을 합니다. 이때 카드를 지불을 할 거면 카드를 내요. 다시 주유기로 돌아와서 가장 낮은 가격에 가솔린 버튼을 누르고 주유를 하시면 됩니다. 주유를 할 때 전후 숫자를 보고 계시거나 아니면 사진을 찍어두면 좋대요. 근데 주유가 끝나고 나면은 영수증이 나오는데 이게 제가 지불한 돈보다 적게 나왔으면은 이제 현금으로 하신 경우에는 다시 이제 그 뒤쪽에 있는 편의점 쪽에 가셔가지고 점원한테 차액을 거슬러 받습니다. 원래 카드로 하신 경우에는 그냥 주유기에 크레딧 카드를 선택하고 zip code를 넣으면 되는데 문제는 여행자 카드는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대요. 저희가 그랬습니다. 참고로 하와이 zip code는 96815입니다. 이 경우에는 그냥 현금 결제처럼 주유기 번호를 보고 편의점에 가서 요청을 해서 가결제를 하고 주유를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부담스럽다, 내가 못하겠다 하시면은 그냥 렌터카를 빌리실 때 아예 렌터카 업체의 주유 옵션도 있더라고요. 비용은 셀프 주유가 더 저렴하지만 그냥 이렇게 맘 편히 반납만 하면 되니까 편하기는 해요. 그래도 셀프 주유 한번 해보면 번거롭지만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거예요. 하와이는 서핑과 스노클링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하와이 가시면 꼭 적어도 한두 번 이상은 물놀이를 하게 되실 거예요. 저희도 거북이 스노클링이랑 하나우마 베이 스노클링 그리고 와이키키 해변 스노클링 이렇게 3번 정도 했었어요. 근데 항상 물놀이를 하실 때 조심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 스노클링을 하실 경우에 산호 쪽에 이제 물고기들이 많아서 많이들 산호 쪽으로 가셔서 스노클링을 하시는데 이 산호가 자칫하면은 피부에 쓸릴 수가 있어서 조심을 하셔야 돼요. 저희도 안전을 위해서 아쿠아 슈즈도 신고 저는 긴 워터 레깅스도 입고 갔었는데도 상처가 났었어요. 이제 언제 부딪혔는지도 모르는 새 딱 하고 부딪혔는데 나중에 보니까 레깅스 안으로 막 피가 나고 있더라고요. 이게 산호가 날카로우면서도 뭔가 생물에 긁힌 상처여서 그런지 굉장히 상처가 오래 갔어요. 저도 아직까지도 지금 그 상처에 방수 밴드를 붙이고 있어요. 하와이에서는 산호를 보호하기 위해서 산호 위에 일어서거나 아니면 만지는 것을 금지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산호가 보이면은 이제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심지어 저희가 하나우마 베이에서 다 마치고 올라가는 트롤리를 타고 오는데 맞은편에 앉아 계시는 어떤 남자분께서는 다리에 피를 철철 흘리고 계시더라고요. 아마 산호에 좀 심하게 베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서핑을 할 때에도 사고가 굉장히 많은 거 알고 계시죠? 서핑의 천국인 만큼 파도가 강해서 위험하니까 둘이 좀 짝을 지어가지고 서핑이나 스노클링 하시길 추천드려요. 저희가 와이키키에서 물놀이를 하고 있는데 어떤 분께서 바다에서 나와서 걸어가시는데 뒷목을 잡고 걸어가시는 거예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그 뒷목에서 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물놀이를 할 때마다 이렇게 사고를 직접 목격을 하니까 아, 진짜 이런 사고가 굉장히 많겠다는 게 실감이 났었어요. 혹시 모를 상황을 위해서 이제 좀 상비약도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 저도 마데카솔이나 그리고 염증약 그리고 밴드 등을 좀 챙겨가가지고 그 산호에 긁힌 상처에 잘 붙이고 다녔었어요. 염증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상처가 나면은 꼭 약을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아까 말했다시피 하와이에서는 산호 등등의 그런 자연을 보호하기 위한 규칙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도 선크림도 통제가 되고 있는데 선크림 안에 옥시벤존 그리고 옥시노세이트 같은 성분들이 산호 같은 해양생물들에게 유해하기 때문에 그런 성분이 든 선크림은 사용 금지예요. 성분을 잘 보시고 한국에서 준비해 가셔도 되는데 하와이 내에서 판매를 하는 모든 선크림들은 다 reef free 제품들이어가지고 사용 가능한 것들이라고 해요. 저는 ABC 스토어에서 바나나보트 요 선크림을 샀는데 0.99달러로 가장 저렴했고 그리고 발림성도 좋았어요. 뭔가 백탁 없이 매끄럽게 발리는 느낌이고, 참고로 와이키키 내에 있는 ABC 스토어는 뭐든지 비싸니까 혹시라도 일정에 월마트를 다녀오실 일이 있으시면은 꼭 월마트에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초콜릿이나 선크림, 스노클링 기구 등등 ABC 스토어보다 월마트가 더 저렴해요. 그리고 하와이는 공원, 해변, 그리고 교통수단 등 모든 공공장소에서 알코올 섭취나 흡연이 법으로 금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술을 들고 가서 해변에서 마시면 안 돼요. 마시고 싶은 경우에는 펍이나 아니면 호텔 객실에 들고 가서 마시면 됩니다. 알코올을 구매할 때에는 신원 증명을 위해서 ID카드도 지참을 해야 됩니다. 흡연도 금지이기 때문에 아주 외진 장소나 아니면 재떨이가 보이는 지정 장소에서 흡연을 하셔야만 합니다. 환경보호 차원의 금지 사항이 또 하나 있어요. 바로 거북이를 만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와이를 가면은 생각보다 거북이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정말 너무너무 귀엽고 뭔가 영물 같기도 해서 엄청 신기한데 하와이에서는 요 거북이를 터치하면 벌금을 문다고 해요. 그래서 해변에 거북이가 막 나왔다고 신기하다고 만지면 안 돼요. 이게 내가 거북이를 내가 만지는 것도 안 되고 거북이가 날 만져도 안 돼요. 그래서 거북이 스노클링을 할 때 거북이가 아래에서 놀고 있다가 갑자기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은 옆에 있던 그 크루들이 거북이 올라온다, 거북이 올라온다 이러면서 막 피하라고 주의를 줬었어요. 그때 막 거북이가 밑에 있다가 제 쪽으로 막 올라오는 거예요. 큰 거북이가. 그래서 막 피해야지 막 허우적거리니까 크루분이 빨리 피하세요 하고 이러면서 손을 막 확 잡아 끌어당겨 주셨어요. 뭔가 되게 긴박하고 스릴이 넘쳤는데 막 벌금을 물까봐 저도 막 엄청 무서웠었어요. 그래서 거북이가 빼꼼히 얼굴을 내밀고 있으면은 주변에서 닿지 않도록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멀리 구경을 했었어요. 처음 미국여행에 가서 여행을 해본 결과 정말 한국 문화와는 많은 것들이 달랐어요. 일단 직원분들이 뭔가 여유롭고 친절한 느낌인데 확실히 저는 빨리빨리 하는 한국인 마인드라 가지고 좀 느릿느릿한 느낌이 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상낙원으로 불리는 만큼 홈리스들한테도 지상낙원인 곳이 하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홈리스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도 가이드분 말로는 본토에 비해서는 확실히 인종차별이 적다고 하셨어요. 일본인들이 특히 많아서 이제 아시아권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쉐라톤 호텔에서는 아예 일본인들을 대상으로 한 데스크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느꼈던 거는 미국이 괜히 자본주의 국가가 아니라는 느낌? 뭔가 서비스가 있으면은 마땅히 이에 대한 값을 지불해야 하는 느낌이었는데, 호텔 안에 있는 안전 금고를 써도 사용비를 지불해야 되고, 공항에 있는 카트도 6불인가? 이렇게 지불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계산할 때 하와이 주 tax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우리나라와는 달리 표시된 금액에서 4.71% 주 세금이 계산할 때 따로 붙어서 예산 관리를 하실 때 요것도 빼놓으시면 안 돼요. 가격이 높을수록 요 tax가 높아지니까 경비가 쭉 오르더라고요. 여기까지 하와이 여행 전 꼭 알고 가야 하는 것들을 직접 여행을 해본 후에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경관도 너무 멋있고, 특히 그 맑은 하늘과 그리고 무지개, 그리고 선셋, 그리고 거북이 그런 것들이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제 영상이 하와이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꿈꾸는 밤의 밤비였습니다.